되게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초대를 못하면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 방법이 여기에 다 있어요. 이게 육천 원짜리거든요. 이 육천 원에서 방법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거 읽어보고 오신 분 계신가요? 오, 네. 몇 분 안 계시네요. 그래서 제가 앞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서 요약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질문으로 시작하는 초대 들어갈게요. 네. 어, 일단 질문을 할 때 컨택에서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무조건 들어라. 두 번째, 진짜 거절은 없다. 가짜 거절을 즐겨라. 세 번째, 왜라는 재질문을 던지고, 네 번째, 멋진 첫인상 남기는 방법, 그리고 다섯째, 컨택 시 피해야 하는 세 가지. 네, 요렇게 해서 다섯 가지인데요. 하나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무조건 들어라. 의사소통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상대방의 음성, 몸짓, 표정, 외모, 그리고 듣는 자세에 결정이 된다. 초보 사업자는 대개 본인이 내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를 계속 말하고 싶어서 나 혼자 계속 얘기를 해요. 근데 상대방은 당신이 얼마나 아는가, 내가 얼마나 아는가는 중요하지 않고 나보다 그 상대한테 얼마나 더 관심을 가져주냐, 나한테 얼마나 더 관심을 가져주냐, 이게 더 중요하다. 그래서 잘 말하기 위해서는 먼저 많이 들어줘야 한다. 그리고 상대가 말하는 내용과 의도, 그리고 말 속에 담긴 진심을 잘 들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도, 저는 진짜 안물안궁이에요. 안 묻고 안 궁금해요, 상대가. 그래서 이 사업을 하다 보니까 한 삼 개월 차 되니까 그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왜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 너무 몰랐을까? <laughs> 진짜 지인들이 그냥 나이도 잘 몰라요. 그냥 많다 적다만 알지. 이게 이 얘기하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뭘 원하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질문을 너무 안 하다 보니까 질문하는 것조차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찾던 중에 이 책을 찾게 되었고, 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대, 훌륭한 리더가 되려면 일단 듣는 연습부터 해야 된다. 그래서 저도 듣는 연습부터 지금 해가는 중입니다. 네. 진짜 거절은 없다. 가짜 거절을 즐겨라. 사업자들이 컨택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바로 거절에 대한 두려움 때문입니다. 근데 두려워할 이유가 없다. 실제로 내면에서는 다른 말을 하고 싶, 있다. 그 말을 찾아내는 것이 바로 컨택에서 해야 되는 일이다. 예, 거절의 의미는 아이템 또는 회사에 그냥 관심이 없는 거예요. 내가 지금 건강이 필요하지 않고 회사에 관심이 없거나 아니면 그런 관심이 있는데 내가 내 말만 하느라 이 사람의 니즈를 파악을 못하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요 둘 중에 하나다.
그러면 왜라는 질문 던지기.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은 왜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질문을 많이 하다 보면 당신의 아이템 또는 사업의 기회를 살펴보게 할 수 있는 일종의 로드맵이 그려진다. 상대가 그만 일어나 주었으면 하고 바라는 십오 분 전에 일어나는 것이 가장 베스트다. 이제 질문에도 밀당이 필요하다. 약간 이런 것 같아요. 그리고 질문을 통해 깊숙이 상대방을 파고들어라. 가려운 부분을 긁어주는 센스 있는 사업자가 되어라. 네, 그리고 네 번째, 멋진 첫인상 남기는 방법. 이제 막 사업을 시작한 사업자분들이 가장 빠르게 달라 보일 수 있는 방법들이 바로 외적인 변화인데요. 주변 사람들이 변화를 가장 빨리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으로는 복장, 미소, 악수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저도 처음에는 여기 올 때 그냥 그 원피스에 <laughs> 그냥 그, 그 치마에다가 위에 티 하나 걸쳐 입고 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바뀌니까 이제 주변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스킨십, 곧 악수로 시작해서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지으면서 얘기를 하는 것. 상대방에게 호감을 줄 수 있는 외모인지 일단 고려하고 내가 준비를 해야 된다. 근데 이 악수를 하고 상대방에게 미소를 지으면서 이야기하는 것도 제가 요즘 이런 대화에 대해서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는데, 사람을 만나자마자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거는 일단 이 사람한테 내가 숙이고 들어가는 거래요. 머리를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에 만났을 때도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고 안녕하세요 이렇게 미소는 웃으면서 눈은 마주치면서 안녕하세요 이렇게 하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합니다.
같이 옆에 한번 해봅시다 우리.
<laughs>
해봅시다 한번.
네, 한번 해보세요. 옆에 분이랑 같이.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이런 말에도 이 시작하면서부터 갑과 을이 정해진다고 해요. 그래서 내가 을이 되지 않고 당당해 보일 수 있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시선을 피하지 않게 <laughs> 인사는 하면서 예의는 차리되 미소는 예쁘게, 네, 이렇게가 가장 베스트라고 합니다. <laughs> 네, 그러면 일단 컨택 시 이제 필요, 피해야 하는 세 가지인데요. 첫째, 전화는 무조건 약속만 잡아요. 만나는 시간이랑 날짜만 얘기합니다. 그리고 절대로 사업에 대한 안내 멘트는 하지 말고 삼십 분 이상 제품이나 회사, 회사 얘기는 절대 하지 말아라. 그냥 진짜 약속만 잡아라. 그리고 두 번째, 컨택은 오직 미팅이나 세미나 초대를 위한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삼십 분 이상 넘기지 말고 다음 미팅을 꼭 잡고 와라. 상대를 위한 진실한 마음을 담아서 초대를 해라. 그리고 셋째, 주의해야 할 반응을 체크. 단호박 반응 절대 금지. 안 됩니다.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단호박 같은 반응은 절대 하면 안 되고요. 바-, 긍정적인 반응으로 아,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좋아요. 이렇게. 하지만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렇게. 그래서 시간을 단축시켜서 거절할 시간을 이 사람한테 주면 안 돼요. 삼십 분 이상을 넘겨서 이 사람이 계속 내가 얘기를 하다 보면 아, 다음 미팅에 어떻게 안 가지라는 생각을 할 수, 하지 않게끔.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만나서 빠르게 약속 잡고 빠르게 헤어지는 걸로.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네. 그러면 삼 삼 삼 법칙을 지켜라. 삼 초 쉬고, 아, 삼 초 쉬고, 일, 이, 삼, 아, 그렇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아, 맞아요. 이렇게. 그리고 긍정적인 반응으로 고개 끄덕이기, 눈 마주치기. 항상 사람이랑 얘기할 때 눈을 피하면 안 된대요. 이렇게 눈을 피하는 순간 내가 을이 된다. 그래서 눈을 마주보면서 아, 맞아요. 이렇게 눈을 피하지 않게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질문은 세 번만 묻고 루즈해지지 않게, 그리고 삼 분 이내에 빠르게 이제 끝내시고, 만약에 더 진행을 해야 된다, 이 사람이 관심을 보인다라고 하면 항상 이렇게 물어봐야 돼요. 십 분 더 괜찮으세요? 제대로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이렇게 미리 사전에 양해를 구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질문으로 넘어가는데요. 요게 앞부분에 제가 요약을 한 거였고, 이제는 저희가 요거를 같이 따라 읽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제가 혼자 읽는다고 해가지고 어, 내게 되지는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다 같이 읽을 거예요. 뒤에 질문들은.
네.
자, 네. 그러면 그거 다단계 피라미드 아닌가요? 저희가 제일 많이 듣는 말이죠. 네, 질문을 했을 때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되냐? 자, 그러면 제가 위에 가망고객 질문을 읽을 테니까 다 같이 밑에 큐 원 답변을 한번 해주세요. 네. 혹시 그거 다단계 같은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혹시 예전에 네트워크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 아니요. 저는 아니지만 제 주변에 다단계로 성공하신 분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혹시 세미나에 참석하거나 제품을 구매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 네. 제품만요. 제품은 좋은데 사업은 안 해봤어요.
박강님, 왜 지금까지 성공하지 못한 것 같으세요?
팔려고만 하니까요. 사재기 시키고 다단계가 다 그렇잖아요. 상위 직급만 돈 되고.
네, 맞아요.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박강님, 정말 합리적으로 보상을 주는 회사도 있습니다. 상위 직급자만 돈이 벌지도 않고 판매보다는 초대 위주로 비즈니스를 올바로 하는 곳이 있어요. 놀라하시는 부분은 절대 없을 겁니다. 혹 정말 괜찮은 비즈니스가 있다면 오 분 정도 시간 괜찮으신지요?
잠시 알아보고 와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이제 질문과 답변을 적절하게 해서 삼 분 이상 넘기지 않게끔 하는 게 목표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항상 이런 판매보다는 이 사람이 했던 거에 대해서 이제 아, 그렇지 않아요. 한번 그런 부분이 없으니까 한번 와보, 와서 들어보실래요? 항상 질문이 이렇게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요 맥락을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뒤에 선택형 질문이라고 해서 내가 좀 주도적으로, 주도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질문들이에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예전에 다단계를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 다단계 사업에 대해 잘 알고 있으신가요? 만약 아니라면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다단계 피라미드 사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으신가요?
자, 이런 질문들은 내가 주도적으로 이제 이끌어갈 수 있는 질문들. 그러면 이 사람이 너무 부정적이다. 그러면 조금 공감형으로 질문을 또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아, 네. 저도 다단계 피라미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다단계 형태가 아닌 조직은 없듯이 우리 비즈니스도 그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소. 네.
평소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이렇게 첫 번째 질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네.
그렇죠. 다단계 피라미드처럼 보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한 가지만 여쭤봐도 될까요? 예전에 다단계 사업에 대해 들어보시거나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있다면 지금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네, 이렇게 질문을 또 부드럽게 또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공감형 질문은 제가 요즘에 좀 그 질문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또 이렇게 그 아까 전에 앞에서 말한 것처럼 선택형, 선택형 질문은 약간, 어, 공격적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대화하다 보면 어, 나 취조하나? 이게 너무 길어지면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공감형처럼 한 가지 여쭤봐도 돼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하나의 질문을 몇 가지를 묶어서 이렇게 같이 물어보면 이 사람이 그런 그 공격받는다 이런 분위기에서 벗어난다고 합니다. 그럼 마지막 세 번째.
아, 네. 저도 처음에는 피라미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는 불법 피라미드가 아닌 합법적인 네트워크 마케팅입니다. 만약 우리 비즈니스가 팍팍님이 운영하시는 그런 아니라면 한번 알아보는 건 어떠신가요? 알아보는 것은 비즈니스를 시작하는 게 아닙니다. 우선 편하게 들어보는 건 어떠세요?
네, 질문이 다 너무 부드러운데 진짜 딱 미팅으로 초대하기 너무 쉽게 나와 있죠.
네.
네. 아, 근데 이, 이거를 저희가 이제 여기서만 읽었다고 해서 여기서 끝날 게 아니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진짜 연습인 것 같아요. 아까 선택형 질문이랑 공감형 질문이 있는데 이 선택형은 질문에 질문으로 대화하면서 이제 대화를 계속 빠르게 주고받을 수가 있고, 그리고 공감, 공, 공감형 질문은 어, 상대방의 부정적인 감정을 없애기 위한 목적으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요거를 적절하게 배치를 해서 어, 상위 스폰서나 아니면은 가족 이런 분들과 같이 꼭 연습을 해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본인 말투와 스타일에 맞게끔 이 대본을 약간 고치시는 게 중요해요. 너무 에이아이처럼 가서 이렇게 <laughs> 외워서 읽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세미나에 초대하거나 다음 약속을 지기, 잡기 위한 목적이라는 거 꼭 알아두시고 이렇게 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빠르게 끝에 끝났죠? 네. <laughs> 오늘 여기까지고 이제 계속해서 앞으로 하나씩 하나씩 주제를 다르게 해서 이 책에 이 아이고 질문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요거 다 같이 하나씩 읽어보실 보는 네, 시간으로 가질 겁니다. 네.
네.
네.